자, 영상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1시 반 되겠습니다. 저 킹트코인 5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현재 6일차 되겠습니다. 지금 이미 700만원 중반대를 바라보고 있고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월급 수준의 현실적인 금액으로도 1억 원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요. 바로 엊그제 킹트코인 타점방에서 제로지 코인 잡아드렸었죠. 이틀 만에 벌써 40%가 넘는 큰 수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들 전부 다 킹트코인 타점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린 코인들이고요. 고정 댓글 구글폼 링크로 킹트코인 타점방 무료 입장이 가능하니까 돈 벌고 싶은 분들은 편하게 그냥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저 1억 원 만들 때까지 쭉쭉 한번 달려볼게요. 자, 그럼 오늘 요거 신퓨처스 코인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텐데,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미 저도 보유 중인 상황입니다. 심지어 크게 수익 중이죠. 그런데 왜 아직도 안 팔고 계속 들고 가느냐? 결론부터 말을 하자면은 아직도 상승폭 많이 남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추가 폭등 크게 나올 것 같아요. 쉽고 짧게 말씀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면 되고요. 4시간 봉 보시면 11월 말부터 제가 가로줄 표시해드린 이 13원 구간 매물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신퓨처스 뭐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이 13원 구간에서 저항과 지지를 계속 받아줬다는 거고요. 그만큼 강력한 매물대라는 거죠. 신퓨처스가 이제 12월 중순부터 크게 급등을 해서 본격적으로 상승세가 나와줬습니다. 이때 킹트코인 타점방에서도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고요. 그런데 이 상승세 생각보다 강하게 이어지면서 이 주요 매물대인 13원 구간까지 왔다, 이 얘기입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상승했다 저항을 받은 적이 있었죠. 해당 매물대 상방으로 계속 두드려주면서 상승세 이어지고 있었고요. 이제 조금은 더 지켜봐야겠지만 11월 초반 저항대 상방으로 뚫었기 때문에 이제는 상방 다음 주요 저항 매물대인 17원 구간까지 계속 one way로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겁니다. 왜냐? 저항대가 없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저도 신퓨처스 코인 60% 이상 수익 중임에도 불구하고 안 팔고 보유 중인 거예요. 최대한 큰 수익을 남겨야 1억 빨리 도달할 수가 있겠죠. 이런 급등 코인들은 킹트코인 타점방에서 지금도 실시간으로 계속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입장하셔서 구경이라도 해보시면 되고요. 저 킹트코인은 1억 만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달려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